곡의 타이틀곡 이것밖엔 없다 들려드렸습니다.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Letters with Notes 잘 듣고 계신가요? 네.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Letters with Notes라는 앨범으로 제가 컴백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11곡 정규 앨범으로 이제 돌아오게 됐습니다. 방금 들려드린 곡은 그 앨범에서 타이틀곡이었고, 제가 늘 이제 작사를 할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좋은 단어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. 그게 이제 letters, 글자들 with notes, 음가가 있는 글자들이 됐는데요. 그 글자들이 모여서 한 곡, 한 편지가 되고, 그리고 11곡의 편지들이 이번에 Letters with Notes라는 앨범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편지를 이제 세상에 띄운 지 한 2주일? 2주일 조금 안 됐죠? 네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는 게, 만들고 나서 세상에 내놓은 순간부터는 이제 저의 손을 떠난 것이고, 그리고 들어주시는 분들이 그 곡과의 추억, 그 곡에 있어서 이제 완성을 시킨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. 이 곡과 어떤 추억이 생겼고, 이 곡을 들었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고, 그래서 앞으로도 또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곡을 작업을 할 때는 뭔가 만화적인 장면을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상상을 했던 그 하늘도 굉장히 어두웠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지금은 약간 소라빛도 살짝 나네요. 그 회색빛도 살짝 나고. 근데 저는 완전히 검은색을 상상하긴 했어요. 그리고 그 검은색 사이로 우리 위에 이제 태양이라든가 달이라든가 별, 빛은 존재하잖아요. 근데 그 사이에 이제 뭐 구름과 어둠이 막고 있는 거고. 그래서 뭔가 연필이나 뭐 바늘 같은 걸 이렇게 뽕뽕뽕뽕뽕뽕뽕뽕 그 구멍을 뚫을 때마다 빛이 새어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하늘에 보이는 그 빛들은 별처럼 보일 거고, 그런 장면을 생각하면서 쓴 꿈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